개정영어 YBM 박준언 2과 들어갑시다. 본문 1 Animal Expression in English. 영어에서의 동물 표현이겠네. 자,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표시한 부분 어법이니까 좀 신경을 쓰는데 그렇게 어법이 아주 까다롭진 않다. 일단 내용 들어가보자. What do animals have to do with the English language? 자, 동물들은 이 have to do with 표현으로 익혀야지. 뭐야? 어떤 관련이 있다 이거야. 영어 언어와 무슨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A whole lot. 아주 많습니다. You'll be surprised. 당신은 놀라게 될 것입니다. 뭐 알게 돼서. 뭐를 알게 되지? 단지 얼마나 많은 영어 표현이 involve animals, 동물을 포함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어서 놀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거는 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지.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왔으니까 바로 이유 아니겠니? 부사적 용법의 이유. 자, 그래서 고려해봐. Some of the fascinating. 아주 매력적인 방식 몇몇을 고려해 보세요. 그런데 그 방식에서 동물들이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일상적인 영어에. 자, 그러니까 동물이 일상적인 영어에 관계되어져 있는 아주 매혹적인 방법들을 한번 고려해봐라 이거다. 자, 여기서 어법 조금 더 체크를 한다 그러면 그 방식이 아주 매혹을 주니까 fascinating이 온 거고. 자, 우리 여기서 우리 뭘 어떻게 하지? 이 in which를 생략을 할 수도 있겠지. 그지? The way 뒤에 관계 부사 how는 사라졌잖아. 절대 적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아예 생략하고 fascinating ways animals are involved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아하.
자, 그러면서 let's begin. 우리 시작해 봅시다. 아주 기본적인 언어적인 과정. 그게 바로 뭐다? 바로 the analogy. 바로 비유, 유추를 가지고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비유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네. 비유는 is a comparison, 비교입니다. 두 가지 것들의. 그지? 그리고 비유는 is a convenient way. 아주 편리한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 언어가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그치? 언어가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아주 편리한 방법입니다. 자, 동물들은 주로 사용됩니다. Because, because 하면 주어 동사. 뭐, 왜냐하면 그들이 친숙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친숙하기 때문에 사용되어집니다. By way of analogy, by way of 하면 뭐뭐의 형태로 또는 뭐뭐를 통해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뭐 뭐뭐의 형태로 정도로 해석을 하자. 뭐뭐의 형태로. 그래서 비유의 형태로 동물 표현들이 draw on the similarities. 바로 끌어내는 거지. draw on. 유사성을 끌어냅니다. 뭐 사이에? 동물과 인간 사이에 유사성을 끌어냅니다. 자, 사람들 관계사 들어갔다. 어디까지 가니? 여기까지. Are not courageous. 용기가 없는 사람들은 불립니다. Chickens라고. 반면에 이제 그럼 용기 있는 사람들은 are said 얘기되어집니다. 뭐라고? Lion-hearted. 아주 용맹하다고. 사자의 마음을 가진 거니까. 자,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it is not hard. 이거 가주어 진주어 표현 익히자. 주관식 대비하자. It is not hard. 어렵지 않습니다. 뭐가? 이러한 그 비교 뒤에 있는 논리를 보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지? 본문 1 여기서 마무리하고 2로 가자. Animal analogies, 동물의 비유들은 are based, 근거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디에? 아주 자세한 관찰에, 그 동물 행동에 자세한 관찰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자, however, 하지만 what if the casual observation? 만약 여기서 이제 그 casual 하면 우연한 또는 뭐 격식을 차리지 않는 이런 뜻도 있는데 이 casual이 또 어떤 뜻이 있냐면 형식상의 이런 뜻도 있어. 그래서 만약 그 형식상의 어떤 관찰, 그러니까 자세한 관찰이 아니라 형식상의 관찰이 잘못된 가정으로 이끌면 어떻게 되나요? <laughs> 또는 misinterpretation, 잘못된 해석이 gets in the way, 방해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지? 그러니까 어떤 그냥 겉보기로 형식상으로 보는 거니까 겉보기로 그냥 슬쩍 보는 관찰이 잘못된 가정을 이끌거나 잘못된 해석이 방해를 한다면 어떻게 되냐 이 얘기지. 자, 그러면서 흥미롭게도 this has often been the case. 이것이 종종 그런 경우입니다. 자, 뭐에서? 바로 영어로 된 동물 표현에 있어서의 경우입니다. 아, 그러면 요 지문에서 이 부분 있잖아. however도 있고 이 this도 있고 이런 거 문장 넣기 순서 문제 참 나오기가 좋을 것 같아. 그지? 자, 이게 딱 떨어지잖니. 이것이 종종 그런 경우다. 자, 요거 꼭 문장 넣기. 응? 문장 넣기 체크를 하자. 중요한 것 같네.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실제적인 예시가 crocodile tears. 바로 악어의 눈물이 좋은 예입니다. 자, 악어의 눈물을 아마 설명하는 모양이네. 자, 한 사람은 얘기되어집니다. 뭐 한다고? 바로 악어의 눈물을 흘린다고. 자, 만약 그들이 pretend, 뭐뭐 인체하는 거지. 슬퍼하는 채 한다면 언제? 그들이 슬프지 않을 때. 그러니까 안 슬픈데 슬퍼하는 채 할 때 바로 뭐야? 악어의 눈물을 흘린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진대.
자, 그 생각은 옵니다. 뭐로부터? 아주 인기 있는 믿음으로부터. 자, 믿음 이게 추상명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추상명사니까 뒤에 뭐가 온다? 보충절 that. 뒤에는 어떻게 되지? 뒤에는 완벽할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어떤 믿음? 악어가 어떤 슬퍼한다는 뭐에 대해서? 바로 그들이 죽인 먹잇감에 대해서 슬퍼한다라는 그런 흔한 인기 있는 믿음으로부터 왔습니다. 근데 the fact is, 아, 이런 것도 이제 사실 순서나 문장 엮기 단서되네. 근데 사실은 해놓고 여기 콤마 나오잖아. 요 콤마가 명사절 접속사 that 정도의 역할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여기 명사절이 이렇게 온다라고 보면 돼. 근데 사실은 뭐야? 악어들이 seem to cry, 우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 하는 동안? 자, 그들이 먹는 동안 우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뭐다? 이것은 왜냐하면 자, 뭐다? 그들의 눈이 stimulated, 자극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뭐 할 때? 그 입 주위에 있는 근육이 먹기 위해 움직일 때. 그치? 먹기 위해 움직일 때 그 입 주위 근육이 자극, 그들의 눈이 자극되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거라 이 얘기네. 그지? 그래서 the fact 다음에 여기 that은 여기까지 간다고 봐야 되겠지. 그러니까 그들의 눈물은 뭐야? Are only a physical response. 단지 어떤 신체적인 반응입니다. 자, with nothing to do with feelings. 감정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지? 단지 신체적인 반응입니다. 자, making a beeline also belongs to the group of animal expressions. 자, making a beeline을 만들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곧장 가는 거야. 곧장 가는 것은 또한 속합니다. 어디에? 바로 그 동물 표현의 그룹에. 근데 그 표현, 뭐에 근거를 둔? 바로 결점 있는 어떤 잘못된 관찰에 근거를 둔 그런 동물 표현 그룹에 속합니다. 이것도 잘못된 관찰이래. 자, 그러면서 beeline은 전형적으로 뜻합니다. 직선을 뭐 사이에? 두 지점 사이에 직선을 뜻합니다. If you make a beeline for someone or something. 만약 네가 make a beeline 해석이 뭐니? 곧장 간다면, 누군가나 또는 어떤 것에 곧장 간다면 you go straight toward your destination. 너는 곧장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beeline이라는 표현을 쓴다면 너는 너의 목적지에 곧장 간다는 것입니다. 해놓고 여기서 ignoring은 분사구입니다. 뭐 하면서? 무시하면서. 누구야? 네가 무시하지? 그러니까 능동에 자, 이 ing로 써야 되겠지? 뭘 무시해? 그 길을 따라 있는 그 밖에 모든 것을 무시하면서 너의 목적지에 곧장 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 예시 들어갔다. 예시. 예를 들어 너의 엄마는 might have told you to make a beeline home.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오형식이네. 네가 뭐 하도록? 바로 집에 곧장 오도록. 뭐 학교를 마친 후 곧장 오도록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은 궁금해 할지도 모릅니다. 뭐를? 자, 동사 뒤에 if니까 이거는 뭐로 바꿀 수 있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지. 바로 벌들이 정말로 똑바로 비행하는지, 어디로? 바로 그들이 가고 싶어 하는 곳으로 똑바로 가는지 궁금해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답은 여기도 마찬가지 콤마가 than 역할을 하지. 주로 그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거 대동사, 아, 표시 안 했는데 이것도 대동사로 체크하자. 어떻게 하지 않는다? 똑바로 날아가지 않는다. 바로 fly를 받으니까 do not으로 쓰는 거야. 오케이. 틀리게 낼 것 같으면 are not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대동사 체크. 자, 그래서 as you may have observed, 당신이 관찰했었을지도 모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irregular, 어휘 체크해야지. 어휘 체크, irregular, 비규칙적인 어떤 트위스트, 비틈 또는 방향 전환을 합니다. 그들의 비행에서. 그러니까 어떤 규칙이 아니라 비규칙적으로 막 오고 막 방향도 바꾸고 막 이런데 그들은 종종 멈춥니다. 뭐 하기 위해서? 쉬기 위해서. 그리고 take a long way around. 그들은 종종 아주 긴 길을 around 주위로 둘러서 갑니다. 그러니까 우회한다 이 뜻이야. 그래놓고 다시 이거 강조용법이네. 강조용법 계속 나오네. 자, 뭐야? 그것은 오직 뭐 할 때다? 그들이 집으로 돌아올 때입니다. 뭐? 바로 꿀이라는 짐을, 꿀의 짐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올 때입니다. 뭐가? 그들의 straight line, 바로 직선 라인을 만드는 것은. 자, 그래서 벌의 경우에 있어서 그 진실의 오직 일부만이 came to represent the whole. 자, 뭐다? 그 전체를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뭐 벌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 사실 진실의 일부만이 그 사실 맞는 경우다. 아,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일단 나중에 본문 두 번째 시간에서 또 계속 마무리하자. 자, 본문 3 들어가자. Even though 부사절이지. 비록 많은 사람들이 안다 할지라도 뭐라고? 이러한 비유들이 are not based, 바로 과학에 근거를 두지 않았다는 것을 안다 할지라도 바로 그 표현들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 이게 과학적으로 근거가 아니다. 이걸 앎에도 불구하고 사라지지 않는데 어디서? 바로 언어에서. 자, 우리가 여기서 어법 알아야 되는 거 disappear 자동사. 자동사는 뭐가 안 된다? 수동태 쓰면 안 된다. 알겠지? 여기 수동태 쓰면 안 된다는 거, 이거 꼭 좀 체크를 하자. 자, 그래서 in fact 실제로 partly due to these expressions 바로 부분적으로 이러한 표현들 때문에. 자, due to 전치사다. 뭐 대표적으로 뭐하고 같이 쓸 수 있니?
뭐 because of하고 같이 쓸 수 있겠지. 아니면 뭐 owing to 이런 것도 적을 수 있다. 자, 이러한 표현들 때문에 몇몇 사람들은 여전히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놓고 믿음 다음에 이거는 무슨 명사? 바로 추상명사. 추상명사 뒤에 that이 오면 아마 보충절 that. 동격의 that이지. 뒤에는 완벽한 거. 알겠지? 그럼 어떤 믿음? 악어가 운다는, 그리고 벌이 <laughs> 항상 직선으로 날아간다는 그들의 목적지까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때로 그 비유의 의미는 may not be obvious, 명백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아, 그 이유가, 그 의미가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을지도 모른대. 그러면서 그거 이제 예시야. 자, 예를 들어 What comes to mind? 뭐가 마음에 떠오르나요? 언제? 당신이 바로 문구 white elephant 또는 black sheep을 들을 때. 자, 뭐가 마음에 떠오르나요? 자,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 뭐다? Hearing these phrases for the first time. 이러한 문구들을 처음으로 들었을 때, 이거는 뭐 분사구문으로 봐야 되겠지? 이 사람들이 듣는 거니까, 자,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not correctly guess, 그것의 의미를 정확하게 추측할 수 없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이야기로는 이제 white elephant다. 그 white elephant라는 표현은 태국으로부터 옵니다. 자, 오래전에 태국에서 white elephant는 were very rare, 아주 희귀했습니다. Whenever one was found, 그 하나가 발견될 때마다, 그 하얀색 그 코끼리가 발견될 때마다 it was given, 그것은 주어졌습니다. 왕에게. 희귀하니까 왕에게 바쳐졌나 봐. 자, 그 왕은 근데 여기서 would 이거는 이제 과거의 습관이야. 과거의 습관. 과거의 습관으로 뭐뭐 하곤 했다야. 우리 과거의 습관으로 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하곤 했다고 used to가 있어. used to. used to 다음에 이제 동사 원형이 있는데 자, 이 would는 used to하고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 얘는 동작 동사하고만 쓰여. 동작 동사하고만. 자, 동작 동사하고 쓰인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말 그대로 하곤 했다. 해석이 하곤 했다 만드는 거야. used 같은 경우는 둘 다가 돼. 동작 동사도 쓸 수 있고 또 뭐다? 상태 동사도 쓸 수 있어. 둘 다 쓸 수 있어. 그지? 그래서 동작 동사일 때는 하곤 했다, 상태 동사일 때는 뭐뭐였었다. 이렇게 쓴다. 자, 그래서 그 왕은 그것을 주곤 했습니다. 뭐 황실의 선물로서 누구에게? 누군가에게 했는데 다시 명명동 관계사네. 자, 어떤 누군가? 그가 좋아하지 않는 누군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 그걸 선물로 준대. 해놓고 이유가 나오겠지. Because. 왜냐하면 그 아름다운 동물이 cost a fortune. 아주 많은, 원래 fortune은 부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엄청난 돈. 엄청난 돈의 비용이 들기 때문이야. 뭐 하는 게? 바로 돌보는 것이.
자, 이거 참고로 이거는 to부정사, 사실 이거는 명사적 용법이다. 원래 이게 이렇게 돼. It cost a fortune to take care of it. 그러니까 take care of the beautiful animal. 원래 beautiful animal이 이 of 뒤의 목적어였어. 근데 이 cost 동사는 이 가주어 자리에 이 to 부정사의 뭐야? 진주어의 이 목적어가 to 부정사로 이렇게 상승을 시킬 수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이런 꼴이 나오는 거다. 혹시 뭐 개별적으로 잘 모르겠으면 개별적으로 물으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 자, 그래서 아무도 could refuse. 그러한 선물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왜? 왕이 선물했으니까. 하지만 it could financially, 그것은 재정적으로 그 주인을 파멸시킬 수 있었습니다. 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아예 망하게 만들어봐. 그러니까 이제 아주 골치 아픈, 싫어하는 사람에게 줬다는 거겠지. Moreover, 게다가 그럼 뭐 그 당시에 이걸 받았다 그러면 왕이 싫어한다는 걸 이제 아는 거겠네. 자, 어쨌든 게다가 it was a serious crime. 그것은 아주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뭐를? 가주어 진주어지? 바로 그 선물을 학대하는 것이. 왕으로부터의 선물을 학대하는 것은 뭐다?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심지어 riding it, 그것을 타는 것은 was not allowed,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왕이 준 거니까 이게 또 이제 뭐다? 맘대로 타지도 못하나 봐. 그래서 white elephant, white elephant는 거의 쓸모없었습니다. Useless. 자, 그래서 그 표현 어떤 표현? 바로 영국의 18세기에 도입된 바로 그 표현은 어떻게 됐다? Turn out to be useful. 유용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뭐하기 유용했지? 바로 묘사하는 데 있어서 뭐를? 비싸지만 쓸모없는 공공 건물을 묘사하는 데 유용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비싸고 쓸모없는 것을 묘사할 때 쓰게 됐다는 거겠지. 그래서 오늘날 그것은 it is used, 사용되어집니다. 자, 이거 잘 나오지? Be used 동사 원형. 말 그대로 수동태야. 사용되다 뭐뭐 하기 위해서. 같이 알아야 되는 게 뭐야? Be used to ing. 이때 used to는 바로 전치사. 이때는 뭐야? 익숙한이란 형용사가 되지. used가. 그래서 이것은 ing 하는데 익숙하다. 알겠지? 꼭 기억하자. 자, 시험 단골이다. 자, 그래서 그것은 사용되었습니다. 어떤 것을 언급하기 위해서. 어떤 거니? Might be costly. 자, 비싸고 쓸모없는, 쓸모없을지도 모르는 어떤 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갑시다. 자, 이제는 black sheep. 뭐 white elephant와 같이 black sheep은 are not common, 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검은색 양도 아주 드물다 이 얘기야. 그러면서 그들은 또한 어떤 골칫거리를 뜻했습니다. 누구에게? 바로 그들의 주인에게. 그래서 그 표현은 is from the English history. 바로 영국 역사로부터 옵니다. 어떤 영국 역사? 바로 양 농장의 영국 역사로부터 옵니다.
오래전 검은색 양모 또는 검은색 울은 was worthless. 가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뭐 하기? 염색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검은색 양이 was born, 태어났을 때 그 주인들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뭐로? 바로 불운으로, 불행으로 보았습니다. 자, 오늘날 그 표현 black sheep은 언급합니다. 뭐를? 이상하지만 인기 없는 멤버를. 어디에? 바로 가족 또는 그룹에 이상하지만 인기 없는 멤버를 언급합니다. 아마 왜냐하면 그 인기 없는 검은색 양이 stood out, 두드러졌기 때문에. 뭐? 바로 하얀색 양 그룹에서 두드러졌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아주 인기 없는 가족들 여러 그룹 중에서 한 명의 어떤 이상하고 인기 없는 멤버를 언급합니다. 이 뜻이지. 자, 그래서 이러한 흥미로운 표현들은 are only a few example. 오직 아주 극소수의 예들입니다. 뭐에? 영국 표현에. 해놓고 이렇게 표현 밑에 having to do with, 이거 현재 분사 형용사가 들어간 거야. 자, 표현 설명이야. 어떤 표현? Having to do with animals, 동물과 관계 있는. 요건 표현을 익히자. Have to do with 관계가 있다. 그래서 자, 동물과 관계 있는 영국 표현의 아주 극소수의 예들입니다. 자, watch for others. 다른 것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뭐 하는 동안? 당신이 더 많은 영어를 배우는 동안. 그리고 호기심을 가지세요. 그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 뿌리를 한번 조사해 보세요. 그것은 fun way, 재밌는 방식입니다. 뭐 하는? 영어를 배우는 재밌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걸 보면 선생님이 만약 추천을 한다 그러면 이 우리 본문 3 있지. 본문 3 부분이 시험 내기가 참 좋았던 것 같아. 여러 가지 다양하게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또 추천을 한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 이렇게 본문 2의 이 앞부분이 있잖아. 이 부분들이 좀 개인적으로 좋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물론 공부할 때는 전체적으로 다 하기 바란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 수고했습니다.